크롬에서 새 창을 여는 단축키는 컨트롤 N입니다. 새로운 탭을 여는 단축키는 컨트롤 T입니다. 실수로 크롬 탭을 종료했을 때 이전에 닫은 탭을 다시 여는 단축키는 컨트롤 시프트 T입니다. 다음 탭으로 이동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탭입니다. 이전에 연 탭으로 이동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시프트 탭입니다. 특정 탭으로 이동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일 번부터 팔 번까지입니다. 두 번째 탭으로 이동하려면 컨트롤 이, 네 번째 탭으로 이동하려면 컨트롤 사, 여덟 번째 탭으로 이동하려면 컨트롤 팔입니다. 맨 오른쪽 탭으로 이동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구입니다. 홈 화면으로 이동하는 단축키는 Alt Home입니다. 이전 페이지로 이동하는 단축키는 Alt 왼쪽 화살표입니다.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는 단축키는 Alt 오른쪽 화살표입니다. 현재 탭을 닫는 단축키는 컨트롤 W입니다. 현재 창을 닫는 단축키는 Alt 에프 사입니다. 탭을 왼쪽으로 이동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시프트 페이지 업입니다. 탭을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시프트 페이지 다운입니다. 전체 화면을 하는 단축키는 에프 십일입니다. 전체 화면을 해제하는 단축키 역시 에프 십일입니다. 크롬 메뉴를 여는 단축키는 Alt F입니다. 북마크 바를 표시하고 숨기는 단축키는 컨트롤 시프트 B입니다. 방문 기록을 여는 단축키는 컨트롤 H입니다. 다운로드 페이지를 여는 단축키는 컨트롤 J입니다. 현재 페이지 내에서 검색을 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F입니다. 인터넷 사용 기록을 삭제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시프트 Delete 키입니다. 빠르게 구글 검색을 하는 단축키는 주소 표시줄에 검색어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바로 구글 검색이 됩니다. 새 탭을 열고 구글을 검색하는 단축키는 주소 표시줄에 검색어를 입력하고 Alt 엔터를 누르면 새로운 탭이 열리고 구글에서 검색이 됩니다. 다른 검색 엔진에서 검색을 하는 단축키는 주소 표시줄에 검색 엔진 이름을 입력한 후에 탭을 누르고 검색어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다른 검색 엔진에서 검색할 수 있습니다. 현재 페이지를 인쇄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P입니다. 새로 고침하는 단축키는 에프 오입니다. 클릭할 수 있는 항목을 앞으로 이동하는 단축키는 탭입니다. 클릭할 수 있는 항목을 뒤로 이동하는 단축키는 Shift 탭입니다. 현재 페이지를 북마크에 추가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D입니다. 열려있는 모든 탭을 새 폴더를 만들어서 북마크로 저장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시프트 D입니다.
페이지를 확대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더하기입니다. 페이지를 축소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백입니다. 페이지를 기본 크기로 보는 단축키는 컨트롤 숫자 영입니다. 아래로 스크롤하는 단축키는 Page Down입니다. 위로 스크롤하는 단축키는 Page Up입니다. 페이지의 맨 위로 이동하는 단축키는 홈입니다. 페이지의 맨 아래로 이동하는 단축키는 End입니다. 가로로 스크롤하는 단축키는 Shift 마우스 휠입니다. 새 탭에서 링크를 여는 단축키는 컨트롤을 누르고 링크를 열면 되겠습니다. 새 창에서 링크를 여는 단축키는 Shift를 누르고 링크를 열면 됩니다. 지금까지 크롬 핵심 단축키 사십 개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